그냥 들으면 이거 진짜 뻥 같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정신과 의사인 아조나 씨가 1997년도에 영국 의학 저널에 실제로 본인의 환자에 대한 이야기를 실은 이야기이고요. 이 애비 씨는 1940년도에 유럽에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그런데 1960년도쯤에 이제 영국 런던으로 이주를 하셔가지고 거기서 결혼도 하고 뭐 아이들도 낳고 이렇게 행복하게 가정주부로 그냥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분이었어요. 이분이 되게 평소에 건강하고 잔병 치레조차도 안 하시는 분이라서 성인이 되고 나서는 병원에 가본 적이 없었대. 그 정도로 엄청 건강하셨던 분인 거예요. 어느 날 겨울 1984년도였어요. 겨울에 그냥 소파에 앉아가지고 거실에서 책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한 번도 못 들어본 어떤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Please don't be afraid.
너무 놀라지 말거라 이러면서
I know it must be shocking for you.
이렇게 내가 이야기하는 게 충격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내 생각엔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인 것 같아서 이렇게 너한테 이야기를 한다 라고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갑자기 우리 집 거실에서 책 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놀라게 해놓고 놀라지 말래. 그러면서 너무 생뚱맞게 되게 그 스트리트 이름 있잖아요. 몇 번가 몇 번가 이런 것처럼 나랑 내 친구는 원래 그레이트 알몬드가에 있는 소아병동에서 일했는데 지금은 너를 돕고 싶다고, 너가 너무 늦기 전에 널 돕고 싶어서 이렇게 왔다고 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뭐지 이 브금은? 근데 이 목소리는 애비 본인의 목소리도 아니었고요. 자기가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기이한 목소리였어요. 그래서 애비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막 책 보고 있다가 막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거리고 이게 무슨 소리지 했겠죠? 그랬더니 그 들렸던 그 목소리가 마치 그 애비의 리액션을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이건 환청이 아니야. <laughs> 우미님, 박정자, 넌 5일 후 죽는다. 약간 이런 것처럼 진짜. 근데 거기서는 뭐 보이기라도 했잖아요. 근데 보이지도 않게 이렇게
이건 환청이 아니다. 우린 진짜다. 널 돕고 싶어서 그런다.
라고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와, 내가 지금 미쳤나 보다. 내가 지금 내 머리가 미쳐가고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바로 다음날 병원으로 달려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니까 그 병원에서 정신과로 연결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정신과 의사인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이 스토리의 저널을 쓰신 그 아조나 닥터를 만난 거예요. 이제 아조나 닥터가 이렇게 환자를 앉혀놓고 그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정말 평소와 같은 날이었어요. 그냥 아이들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남편도 출근하고 집에서 거실에서 그냥 책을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놀라지 말거라 이러면서 목소리가 들렸다고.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쭉 얘기를 해봤는데 딱히 이 애비 씨가 좀 환청을 들었다는 것 이외에는 딱히 정신적 질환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 모르겠는 거예요. 이거 왜 이런지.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이제 의사 선생님이 아니 애비 씨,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죄송하지만 이게 어떻게 의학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없다. 애비 씨에게 무슨 문제가 있다고 보이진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엄청난 문제죠. 그걸 환청이 이렇게 크게 들렸으니까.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기능적 환청 정신증이라고 진단을 내리고 좀 항정신적 약물 같은 걸 좀 처방을 일단 드릴게요. 그리고 뭐 1주 후에 2주 후에 저를 다시 찾아와서 다시 그때 이야기를 해봅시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애비 씨가 처방받은 약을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의사를 보고 나서부터는 환청이 다시 들리지를 않는 거예요. 애비 씨는 너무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죠. 아, 이게 내가 그날 뭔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았나? 내가 뭘 잘못 들었나 보다. 꿈을 꿨나 보다. 아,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편이랑 가족들이랑 이제 영국에서 벗어나가지고 그 왜 유럽에 이런 휴양지들 있잖아요. 이렇게 섬 같은데 그런데 이제 놀러 가기로 했어요. 왜냐? 나는 내가 지금 막 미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정신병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 걱정했던 게 사실이 아니게 됐으니까 축하 의미에서 가족끼리 다 같이 휴가 가자 후후 이렇게 간 거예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휴가를 갔는데 그 휴양지에서 가족들 막 애들 막 바다에서 뛰어놀고 남편이랑 같이 이렇게 편안하게 선탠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애비야.
또 소리가 들리는 거야. 너 지금 당장 영국으로 돌아가. 그러면서 너한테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어. 너 지금 휴양지에서 휴가 보낼 때가 아니야. 당장 지금 영국으로 돌아가. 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자기한테. 애비씨가 너무 놀라가지고 자기야 어떡해, 나 또 환청이 들려. 어떡해, 막 나보고 지금 빨리 영국으로 돌아가래 막 이러니까 남편도 이제 한 번 와이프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몇 주 동안 괜찮다고 하더니 또 지금 이러니까 자기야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나 지금 네 옆에 있었는데 아무 소리 안 들렸어. 이거 지금 네가 혼자서 생각하는 거야. 너가 그렇게 믿어서 그런 거라고. 이번에는 반응을 하지 말고 그냥 무시하라고. 그래서 이제 애비씨가 아무렇지도 않은 척 반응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너한테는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으니까 당장 영국으로 돌아가라. 너가 지금 당장 가야 할 곳은 영국 런던의 몇 번가 몇 번지야. 이렇게 주소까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환청이. 그래가지고 이제 애비씨가 남편한테 뭐 예를 들면 뭐 새마을로 28번 길로 가라고 했다. 지금 거기로 우리 가보자. 남편 입장에서는 솔직히 이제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실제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단 휴가 마치고 런던으로 다시 돌아가자. 릴렉스 하라고 계속 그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환청이 계속 들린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남편이 이제 아이들이랑 다 같이 데리고 다시 런던으로 바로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그 환청이 말해준 런던 주소대로 찾아갔는데 딱 가보니까 웬 거대한 뇌 전문 병원이 뇌 전문 영상의학과인 거예요. 엄청나게 거대한. 거기 앞에 갔더니 이제 또 목소리가 지금 바로 거기에 들어가라고. 이제 거기서 막 우물쭈물 하고 있으니까 환청이 다시 들리는 거예요. 이 병원 안으로 지금 당장 들어가서 뇌 스캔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라. 그러면서 네가 뇌 스캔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네 머릿속에 지금 종양이 자라나고 있어. 그리고 그 종양 때문에 내 뇌 줄기가 붓고 있다.
지금 당장 들어가서 뇌 스캔을 해달라고 할 것을 요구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남편이 막 가지 말자, 들어가지 말자 하는데도 남편 말을 무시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그거 엄청 구체적이죠? 주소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줬잖아요. 이제 뇌 스캔을 내가 받고자 한다고, 내 머리에 종양이 있는 것 같다고 그랬더니 직원들이 어디 병원에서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저는 어디 병원에서 보낸 건 아니고요. 제가 사실 환청을 겪고 있는데 이 환청이 저한테 이 주소를 알려줬어요. 그리고 제 머리 안에 종양이 자라나고 있대요. 지금 빨리 뇌 스캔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병원 직원들이 저기 죄송하지만 환자분 여기는 그냥 일반 병원이 아니라서요. 여기 되게 비싸고 전문적인 검사를 하는 곳이라서 그냥 오셔서 검사를 받으실 수는 없고요. 다른 의사분의 이 소견서가 있어야지만 여기서 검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받으실 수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에비 씨가 상담을 받았던 그 아조나 의사한테 이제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전화해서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이고 당신이 처방해준 약을 먹고 내가 한동안 잠잠해서 가족들이랑 같이 휴가를 갔다가 또 이런 목소리가 들렸는데 이 목소리가 날 여기로 이끌었다. 그리고 나보고 내 뇌 속에 종양이 있다고 지금 당장 검사를 받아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다. 나 여기서 검사를 받게 해달라. 소견서를 좀 보내달라고 했어요. 막 보통 그냥 어떤 의사 선생님이었다면 진짜 이 환자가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무시를 했을 수도 있지만 다행히 아조나 씨가 얘기를 들으시더니 이렇게 알겠다고 내가 지금 바로 검사 받아볼 수 있게끔 소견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에비 씨가 그 뇌 스캔을 쫙 받아보게 돼요. 그런데 병원 직원들은 진짜 황당했죠. 근데 진짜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진짜 검사를 받아봤는데 자라나고 있는 뇌 종양이 발견됐고 환청이 말한 대로 그 뇌 줄기가 이게 감염이 돼가지고 약간 부어가지고 뇌가 이 뒤쪽이 압박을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시작하는 단계여가지고 보통 사람이면 증상이 없어. 뭐 막 어디 막 머리가 아프다거나 뭐 이런 게 없어. 그리고 실제로 이 에비씨도 당시에 환청이 들리는 것 이외에는 아무 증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휴가도 가고 그랬지. 그랬는데 스캐닝을 해보니까 정말로 그 환청이 말한 대로 자라나고 있었던 종양, 그리고 그 종양으로 인해서 뇌줄기가 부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병원에서 진짜 종양이 발견이 됐다. 병원도 엄청 신기했겠죠. 의사 선생님도 기절할 뻔했대요. 근데 이게 너무 초기라서 수술을 하는 거는 조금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니까 뇌 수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초기에는 약물로 치료를 해보다가 경과를 보고 그때 수술을 진행하셔도 된다고. 하지만 본인의 선택이라고 어떻게 하고 싶냐고 했더니 이 환청이 당장 수술을 받으라고. 그래서 에비씨가 전 수술을 받겠다라고 결정을 했어요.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먼저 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그 수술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끝나가지고 종양에서 완전히 이제 해방이 된 거예요. 더 기가 막히는 건 뭐냐면요. 그 수술을 받고 나서 집에서 혼자 이제 회복하면서 앉아 있었는데 그 환청이 다시 한번
We are pleased to have helped you.
라고 했대요. 에비씨, 그동안 당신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굿바이.
하고 사라졌대요. 그게 마지막으로 듣는 환청이래요. 그걸로 끝. 그리고 다시는 그 어떤 목소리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지금까지 건강하게 사시고 있어. 그리고 한 10년 있다가 그 의학 저널에 담당 의사분께서 이제 저널을 쓰신 거지. 이런 환자분이 있었다고. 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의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호천사, 이게 가디언 엔젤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진짜 가디언 엔젤인가? 아니면 뭘까? 진짜 소름이죠. 그런데 여러분 의외로 인구의 5%에서 19%가 이제 환청을 듣는데요. 근데 이 아비씨의 일과 약간 비슷한 사례로 물론 정신적인 병이 있어가지고 이런 환청을 듣는 사람들도 있지만 뭐 조현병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환청을 듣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 중에는 뭐 30대였나 40대 여자 한 명이 자꾸 누군가가 너 스스로 이제 해를 가하라고 해가지고 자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실려간 거야. 그래가지고 왜 이런 짓을 왜 했냐 그랬더니 어디선가 자꾸 목소리가 들렸다고, 자꾸 나보고 이런 짓을 하라고 나한테 시켰다고. 그래서 나중에 뇌를 스캔해보니까 머릿속에 종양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13살부터 13살에 환청을 한번 듣고 20살에 또 환청을 한번 듣고 28살쯤에 또 환청을 한번 듣고 30몇 살 때 또 환청 듣고 40몇 살 때 또 환청을 듣고, 근데 건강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또 이게 뭐 매일 들리는 것도 아니고 가끔 10년에 한 번씩 이렇게 들리니까 대체 뭐지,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그분 머리 스캔을 해봤더니 그분 뇌 속에 아주 천천히, 엄청 천천히 자라고 있는 종양이 발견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모르겠어. 이 머릿속에 종양이 생겨가지고 약간 그때 이분도 그랬잖아요. 종양이 생기면서 약간 이 뇌가 부어가지고 뇌 줄기가 부어있는 상태였다고. 그러니까 약간 뭔가 압박이 더 됐겠죠? 근데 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뭐 인간이 뇌 전체를 활용하면서 살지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평생 동안. 그건 그런 게 아닐까? 뇌의 어느 부분이 자극이 되면 약간 셀프 진단까지 가능한 거야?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환청이 들리게 되나? 정신질환이 아니더라도 뇌 종양으로도 환청이 생기는 그런 걸 또 있대요. 근데 이 경우는 너무 특수한 경우지. 왜냐면 환청이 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아무 쌉소리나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정확하게 너 여기 이 주소로 가라 고 지시를 했고, 가보니까 영상의학센터였고, 그 다음에 나에게 지금 무슨 증상이 있는지 셀프 진단을 스스로 정확하게 했잖아요. 그건 뭐야? 그 주소를 어떻게 알았을까나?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신적으로 보자면 이런 게 바로 수호천사일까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좀 뭔가 과학적으로 그냥 접근을 해보자고 한다면, 뭐 제가 과학은 1도 모르지만 사람의 뇌를 어느 정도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셀프 자가진단까지 되나? 내가 뭐 심장에 문제가 있다든지 너 혈압에 문제가 있다든지 이거를 본인 스스로 몸이 자각하지 못하더라도 뇌는 먼저 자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내 인간 인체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같은 게 생기나? 그러니까 준이님 말씀처럼 만약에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정신과 의사라도 이 얘기를 듣고 이 여자 왜 이래라고 하고 무시했으면 정말 종양이 있는지도 몰랐을 수도 있고 나중에 알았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의사 선생님도 참 감사한 것 같아. 그쵸? 제이엔님 말씀처럼 맞아요.
진짜 뇌가 셀프로 한 짓이면 오다 가다 보기는 했는데 전두엽 기억 장치에 흔적이 1도 없는 뇌 영상의학 전문병원 주소를 찾느라 잠재의식 겁나 뒤졌겠네요. 저도 약간 그 생각을 했어요. 주소를 정확하게 얘기해줬잖아요. 그 환청이. 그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무의식 중에 있었던, 뭐 예를 들면 런던에 살고 계신 분이었잖아요. 그리고 그 병원도 런던에 있었고 그냥 지나가다가 뭐 한 번 두 번이든지 뭐 저기 저렇게 큰 뇌 전문 병원이 여기 따로 있네 하고 보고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쳤을 수도 있는 거고, 혹은 뭐 그 영상의학센터가 생겼을 때 내가 뭐 TV를 보다가 뭐 드라마 보다가 광고 화면으로 넘어갔는데 뭐 지역 광고가 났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이번에 런던 새마을가 36번지에 오픈한 영상의학센터로 언제든지 오십시오. 여러분의 뇌 전문의가 항상 상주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광고가 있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거를 뭐 몇 년 전이든 몇십 년 전이든 보고 그냥 머리가 기억하고 있었나? 살려는 필사적인 뇌의 몸부림인가? 그래서 왜 그거 있죠. 꿈에서 여러분들 그런 꿈 안 꿔보셨어요? 꿈에서 누가 나왔는데 영 내가 모르는 사람이야. 뭐 누구랑 뭐 소풍 갔어. 뭐 한 친구들, 학교 친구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는 내가 아는 얼굴도 있었지만 모르는 제3의 인물이 나오는 적 없어요, 여러분? 난 있었는데. 내 무의식 중에 있는 거잖아요, 꿈이. 근데 어떻게 모르는 사람을 내가 창조를 하지? 근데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마 당신이 지하철 타고 가다가 뭐 그냥 강남대로에서 그냥 걷다가 그냥 보고 아무 신경 안 쓰고 그냥 지나갔던 사람들인데 무의식 중에 나의 머릿속에는 그 기억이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최면 상태가 되면 사람들 뭐 번호판 같은 거 보긴 봤는데 기억 안 나고, 혹은 범인의 얼굴을 봤는데 전혀 기억이 안 난다. 근데 최면 들어가가지고 그때로 돌아가 보세요. 눈이 어떻습니까? 차 번호판이 뭐로 시작합니다. 차 종류는 뭐였죠? 하면은 막 얘기를 하는 사람들 있잖아. 약간 그런 것처럼 잠재의식 속에 있었던 그런 게 애비씨한테 애비야 하고 스스로 나타난 걸까 싶기도 한데, 마지막에 당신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애비씨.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간 걸 보면 진짜 무슨 약간 영적인 그런 존재가 있나 싶기도 하고, 진짜 사람 뇌가 신기한 것 같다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해드렸던 그 크리스 폴크 사건 있잖아요. 아버지가 머리에 16번 공격을 당하고 그냥 돌아가신 거나 마찬가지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뇌가 깨어 있어가지고 수십 분 동안 일어나서 양치하고 화장실 보고, 약간 그것도 생각나고, 진짜 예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그 레딧에 올라왔던 실화, 일산화탄소 중독돼서 본인 스스로에게 그 뇌가 했던 말, 그 썰, 그 얘기도 생각이 나는 부분이고, 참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쵸? 사람의 뇌라는 게. 사람의 뇌는 필요한 영양분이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그런 영양분과 관련된 음식을 찾게 된대요. 그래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저는 생마늘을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마늘이란 마늘은 다 좋아하게 됐대요. 그 후로 얼마 안 돼서 암 확진을 받았어요. 우연인진 모르겠지만 마늘은 항암작용에 좋잖아요. 애비님도 그런 맥락이 아니었는지.
뭐 콩님 지금은 이제 건강하신 거죠? 와, 신기하다. 그럼 나는 뭐지? 뇌는 필요한 영양분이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영양분과 관련된 음식을 찾게 된다. 도대체 정제탄수화물에 무슨 영양분이 있길래 내 뇌는 항상 이렇게 정제탄수화물만 찾는 건지 모르겠네. 탄수화물을 먹어야 자비와 인성이 생기니까, 아, 뇌에서 너는 평소에 싸가지가 없고 요즘에 인성이 쓰레기 같구나. 그러니 썸머야 탄수화물을 더 흡수하거라 하는 이 뇌의 계시인 건가 나한테? 아, 그래서 제가 이 자비와 평온을 제가 유지할 수 있는 걸까요? 뇌에서 계속 저한테 이 신호를 줘서 엽떡, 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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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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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평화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구나. 이너 피스. 뇌님 감사합니다. 당신은 정말 신비한 존재예요. 계속 오더를 내려주시옵소서. 아, 빵 언제 오지? 파리바게뜨 시킨 거? 잠깐만요.